가수 겸 배우 박유천 씨가 또다시 구설수에 올랐습니다. 박유천 씨의 반려견에 물린 지인으로부터 무려 12억 원 피해 청구 소송을 당한 건데요. 강혁 팀장님, 어떻게 된 겁니까, 이것도?
박유천 씨 저 얘기가 또 사실 뭐 성폭행 관련해가지고 계속해서 구설수가 올랐지 않습니까?
그랬었죠.
근데 이게 최근 얘기도 아니고 2011년 얘기인데요.
7년 전 얘기입니까?
그렇습니다.
네.
2011년에 박유천 씨 매니저의 지인이 박유천 씨의 집을 같이 매니저와 방문했을 때 벌어진 일인데요.
네. 네.
베란다에 나갔다가 박유천 씨의 반려견한테 얼굴 부위를 물려가지고 상처를 입었는데 당시에 치료도 했고 병원에 찾아갔고 사과했고 잘 마무리됐다는 겁니다.
네. 네.
수사에서는. 그런데 뒤늦게 7년 만에 이제 과실치상 혐의로 고소를 하는 바람에 이게 다시 불거졌습니다.
김태현 변호사님, 이렇게 7년 전에 개한테 물려서 치료를 받았던 사건을 7년이 지나서 다시 피해 청구 소송을 한다.
예.
이런 거 흔한 일입니까? 어떻습니까?
안 흔하죠.
그렇죠.
예. 왜 그런지 저도 모르겠어요. 제가 이 말씀 왜 드리냐면요.
네.
결국 이제 책임져 민사형사 책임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민사 책임은 이제 손해배상 청구인데 그거 소멸시효 3년이거든요.
네.
끝났습니다, 지금.
아, 그래요?
소멸시효 3년이에요.
네.
끝났어요. 근데 문제는 이제 형사 고소인데 고소장은 이제 과실치상으로 썼어요.
네.
그냥 과실치상이라고 하면 그것도 공소시효 끝났습니다.
그래요?
예. 근데 이제 업무상 과실치상, 되게 이제 과실 대부분이 업무상 과실로 하는데 개 주인이니까.
네.
업무상 과실치상으로 하면 그 공소시효 7년이거든요.
아하.
애매하죠. 2011년에 2018년 1월이잖아요.
네, 그럼 딱 7년이 됐네요.
애매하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언제인지 지금 월은 안 나오는데 예를 들어 11년 뭐 1월 초에 그랬어. 그럼 공소시효 끝난 거고.
네.
2011년 뭐 중반에 그랬으면 아직 한 몇 달 남아 있는 거죠.
네.
그러니까 결국 이제 업무상 과실치상으로 보면 형사 사건의 공소시효가 몇 개월 남긴 남은 건데, 글쎄요, 뭐 그렇게 한다 하더라도 뭐 이걸 만약에 업무상 과실 기소한다 하더라도 박유천 씨 같은 경우에 이제 벌금형 정도지 이걸로 뭐 지금 법정에서 이럴 가능성은 극히 낮거든요.
네.
그렇다고 이제 배상은 또 이미 소멸시효가 다 지난 거고.
네.
그래서 이제 이 사람, 이 피해자가 무엇 때문에 이제 그 박유천 씨에게 고소장을 이제 7년 후에나 지나서 지금 제기했는지는 아직은 뭐 명확치 않죠.
네.
그 당사자 입장을 좀 들어봐야죠.
네. 그런데 얼마 전에 이 최시원 씨도 반려견 때문에 구설수에 올랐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최시원 씨의 개는 외부에 나갈 때 목줄을 하지 않아서 사고가 발생을 한 거였고, 박유천 씨의 개는 집 안에 있는 베란다에서 발생한 일이거든요. 사실상 성격이 좀 다르지 않습니까? 피해 청구를 할 수 있는.
똑같아요. 피해 배상할 때는. 아니, 왜냐면 결국 민사적으로 배상을 할 때는
아, 똑같은. 네.
어차피 이제 동물에 의한 책임은 그 소유주나 점유자가 하게 돼 있기 때문에 똑같습니다.
네. 네.
다만 이제 치료비에 이제 차이가 나면 박유천 씨 같은 경우에는 다친 거고, 그리고 누구죠? 최시원 씨 같은 경우에 사망한 부분이니까 그 위자료 액수라든지 그건 엄청나게 차이가 있죠.
네.
그러니까 이건 피해 정도에 따라 차이가 있는 거지 베란다에 있느냐 아니면 밖에 있느냐에 따라서 손해배상 액수가 달라지는 건 아니고, 다만 이제 형사사건으로 넘어갔을 때는 과실의 비율을 따질 때는 조금 차이는 있을 수는 있겠죠.
네. 네. 네.
집 안에 있을 때였냐 아니면은 집 밖에서 풀어놨을 때였냐 이런 부분들은요.
네. 네. 일단 박유천 씨 소속사 측에서는 이런 입장을 밝혀왔습니다. 7년 전에 이미 이 사건에 대해서 치료비를 모두 부담했고 사과도 하고 정리가 다 됐다. 그 이후에 연락이 닿지 않았기 때문에 사실관계를 확인하고 있다라고 밝혀왔습니다. 이 사건도 나중에 어떻게 정리가 되는지 지켜봐야 될 그런 일인 것 같네요.